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지호쌤입니다. 2024년 7월 지구과학 1 모의고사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그림은 plume 구조론을 나타낸 모식도다. A, B는 차가운 plume, 뜨거운 plume 중 하나다. 자, B는 올라가고 있으니까 지금 뜨거운 plume, A 내려가고 있으니까 차가운 plume이고, 여기 지금 해구, 수렴형 경계고 해양판 포함된 거 보이죠? A는 섭입판, 해양판에 의해서 해구, 섭입, 수렴, 해양판 맞고, 밀도는 기역 지점이 니은 지점보다 뜨거운 plume이니까 얘가 밀도가 더 크고 얘는 밀도가 더 작죠. 그래서 올라가는 중이니까 기역이 더 크다. 맞는 말이죠. B는 내핵과 외핵의, 자, plume은 외핵과 맨틀의 경계죠. 내핵이 아니고 틀려서 3번입니다. 자, 2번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지역 가나의 지하 온도 분포와 암석의 용융 곡선을 나타냈고, 가나는 해령, 섭입대 중 하나다. 그리고 기역 니은은 암석의 용융 곡선. 자, 얘 이쪽으로 이어져 있고 얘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니은이 지금 물 없는 맨틀, 기역은 물 있는 맨틀. 그러면 이제 물이 있는 맨틀, 이렇게 함수강물 때문에 물이 포함된 거니까 요게 섭입대죠. 그리고 얘는 원래 온도가 요랬는데 슝 하고 올라간 거죠. 압력 하강으로 상승. 예, 해령이죠, 해령. 자, 가는 해령 섭입대니까 틀렸고, 마그마가 생성되는 깊이는 얘가 더 깊고 얘가 더 얕죠. 그래서 가가 깊다 맞는 말. 물을 포함한 암석의 용융 곡선은 기역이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3번 그림은 두 생물군의 생존 시기를 나타냈다. A, B는 양서류, 포유류 중 하나다. 자, 양파 먹는 조폭이다. 양서류 먼저, 포유류가 뒤. B는 포유류냐? B 포유류 맞고요. 필석, 오 필석 코리아, 오르도비스기. 양서류는 악마개구리, 데본기이기 때문에 come, 오실 때, 그래서 필석이 먼저 출현이죠. B가 최초로 출현한 시기는 원폴, 중생대죠. 원시 포유류 트라이아스기. 답은 4번입니다. 자, 4번 다음은 심층순환의 형성 원리를 알아보는 실험이다. 수온, 염분 다른 소금물 A, B, C를 준비하고, 자, 수온은 지금 C가 제일 낮고 염분 C가 제일 크기 때문에 C가 밀도가 제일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밀도. 그 다음에 A, B를 비교하면 염분이 똑같은데 수온이 A가 낮으니까 얘가 밀도 2등. 그러면 B가 밀도 꼴등. 그래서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 A, 그 다음 B. 밀도 순서. 칸막이 있는 수조 한쪽에는 A를 넣고 한쪽엔 B를 채운다. 바닥에 구멍을 뚫은 종이컵을 그림과 같이 요로요로. 칸막이를 열고, 자, A, B 중에서 A가 밀도가 크니까 A가 일로 가고 B가 위로 가죠. C를 종이컵에 서서히 부으면서 C의 이동을 확인한다 그랬는데 C가 밀도가 제일 크니까 C는 제일 바닥으로 가야 되죠. 이렇게.
자, 라 A는 B에 A는 B의 아래로 기역 맞고, 과정 라는 염분이 같을 때 AB니까 AB는 염분 똑같을 때 수온 비교. 수온이 밀도에 미친 영향 맞죠? 자, 밀도는 C가 제일 크다. 맞죠? 답은 5번입니다. 자, 5번 그림 가나는 어느 쇄설성 퇴적암의 생성 과정 중 일부를 순서대로. 자, 비어있는 요 틈 공극이고 요렇게 순서대로 교결물질들이 결합시키고 있죠. 가에서 다짐작용을 받으면 공극은 당연히 감소하죠. 그죠? 여기 감소하는 거니까. 나에서 교결물 퇴적 입자를 결합시켜주는, 결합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화학적 작용 맞고, 이암은 주로 A 같은 크기에 지금 여기 단위가 크기를 지금 볼 수 있게 나와 있는데 사암을 만들 때가 2mm에서 16분의 1mm인 거 요거 외워둬야 됩니다. 그러면 엿사세이, 역암, 사암, 셰일, 이암, 얘네들은 입자 크기가 작은 애들이라 16분의 1보다 작아야 되는데 얘가 1mm 근처까지 되니까 멀었죠. 크기가 지금 너무 크죠, 이거는. 그래서 이암이 아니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외워놔야 돼요. 2에서 16분의 1mm. 자, 6번 반감기 문제인데 화강암에 포함된 방사성 원소 XY의 붕괴 곡선, 현재 화강암에 포함된 방사성 원소 X와 그 다음에 Y의 방사성 원소분의 자원소, 그러니까 모분의 자라는 뜻이죠. 모분의 자. 자원소는 각각의 모원소가 붕괴돼서 원래부터 있던 게 아니라 모원소가 붕괴될 때만 생긴다. 자, 반감기를 일단 찾아주면 50% 될 때 X는 0.5억이 반감기, Y는 50% 될 때가 2, 그래서 2억이 반감기, 2억 년이. 자, X는 방사성 원소 분의 자원소, 모분의 자가 7이니까 이게 1분의 7인데 그럼 전체량은 8인 거고 남아있는 모원소는 1인 거죠. 그럼 8분의 1이니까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반감기는 3번 지난 거. X 반감기가 0.5억 년이니까 암석의 연령은 1.5억 년이다를 알 수 있죠. 자, 그럼 Y도 이제 나이는 1.5억 년. 그럼 Y의 나이가 1.5억이니까 현재 요 정도 진행된 거죠. 모원소가 60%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이제 그래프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반감기는 X가 Y의 4분의 1배냐, Y가 4배인지를 보면 되는데 0.5에다가 4 곱하면 2 되죠. 그래서 맞는 말. 자, 기역이 얼마냐 이랬는데 기역은 모원소가 60% 남아있으니까 모원소 60%, 자원소 나머지니까 40%. 그럼 6대 4니까 이게 3분의 2가 나와야 되니까 이건 아니죠. X의 함량이 현재 2분의 1이 될 때 반감기가 한 번 더 지날 때를 뜻하는 건데, 그럼 현재 반감기 3회였는데 4회가 되는 거고, 그리고 2억 년이 되는 거기 때문에 Y는 이제 반감기에 도달하는 거죠. 그러면 모원소, 자원소는 1대 1일 거고, 그러면 자원소 함량은 Y 함량과 같다. 맞는 말이죠. 시간이 얼마나 더 흘렀냐, 요걸 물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답은 4번입니다.
자, 7번 태풍 문제인데 이동 경로 기압을 나타냈고 관측소가 지금 A, B 두 군데. 자, 나는 A, B 중 한 군데서 측정한 풍향풍속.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이렇게 가운데 연결하고 바로 바람으로 읽으면 된다 그랬어요. 바람이 이렇게 불고 풍향 변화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나는 태풍의 오른쪽, 여기는 이렇게 바뀌어야 되니까 문열기 팁. 자, A는 안전반원이냐? A 왼쪽에 있으니까 안전반원 맞는데 요걸 가지고 물어봤다고 착각해서 이거 실수하기 쉽습니다. 나는 B에서 관측 맞고, 태풍의 세력은 3시가 18시보다, 태풍 세력은 기압이 얼마나 낮은가 요거를 봐주면 되는데 풍속이 있으면 풍속을 봐도 되는데 풍속이 없죠. 그래서 3시 970, 18시는 985니까 요때 세력이 더 크고 요때 약한 거죠. 자, 3시가 강하다. 맞는 말 5번 되겠습니다. 자, 8번 위성 영상 문제인데 24시간 간격으로 관측한 가시 영상을 순서대로. 자, 가시 영상은 밝으면 구름이 두껍다는 뜻이죠. 어둡고 여기 밝고 밝고 여기 어둡고. 자, 가에서 구름의 두께는 가를 봐야 되니까 밝은 거 찾아야 되는데 B가 두껍냐? B가 밝은지 보면 돼요. B 밝으니까 맞죠? 나에서 A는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부냐? 지금 정체전선인데 그럼 여기는 찬 공기 영향, 여기 따뜻한 공기 영향이라서 바람은 이제 이런 느낌으로 불기 때문에 남풍 계열은 안 되죠. 북풍 계열이죠. 나에서 B 지역 상공의 전선면이 있냐인데 요게 지금 전선면이고 온난 한랭. 그러면 전선면은 요 위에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거 틀렸고 답은 1번입니다. 자, 9번 지질 단면도 해석하는 문제고 지질 단면도예요. 이렇게. 경사 부정합이 나타나냐? 여기가 지금 끊겨서 부정합인데 여기 경사 나타났죠? 여기 부정합면 기준으로 위아래 지층의 경사 확인하시면 돼요. 지층 D에서는 매머드 화석이 발견될 수 있냐인데 역전이 없었다고 하고 고생대가 지금 여기 있어요. 그럼 얘는 고생대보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매머드, 신생대 화석 발견될 수 없죠. 지층 암석의 생성 순서는 요거냐인데 지금 마지막을 보면 F를 B가 쭉 변성시키면서 지나갔기 때문에 F 다음이 B인데 이게 BF라고 돼 있으니까 틀렸죠. 답은 1번입니다. 자, 10번 7월의 지표 부근 평년 풍향분포. 요거는 풍향입니다. 풍향. 해류, 해수순환이 아니고 A 지역의 고기압은 헤들리 순환. 자, A 지역 북반구니까 오른손 가지고 고기압 확인해 보시면 이쪽으로 도는 거니까 요거 고기압 맞죠? 30도 근처니까 요거는 헤들리 순환의 하강 맞는 거죠. B 지역에는 저기압이냐, 남반구니까 왼손으로 해야 돼요. 왼손으로 하면 요거 고기압이죠. 고기압. C 지역에는 남극 순환류 흐르는 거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요거는 외워야 돼요. 맞는 말 3번입니다.
자, 11번 표는 주계열성 ABC의 질량 생명가능지대, 생명가능지대 위치한 행성의 공전궤도 반지름을 나타냈다. 표에 대한 설명. ABC는 각각 한 개의 행성만 갖고 있고 행성들은 원궤도로 공전. 자, 별의 나이는 모두 같다. 주계열성인데 별의 나이 같고 질량은 지금 밑으로 가면서 계속 커져요. 그러면 생명 가능지대, 여기 광도고 여기는 이제 거리라고 했을 때 이런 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A, B, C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자, 광도는 C가 A보다 크다. 주계열성이면 질량 큰 애가 광도 크니까 맞고, C의 생명 가능지대 폭은, 자, 광도가 커질수록 질량이 커질수록 생명 가능지대 폭은 커지는데 요 숫자 지금 잘 보면 요거죠, 요거. 1.27에다 0.54를 더하면 요 1.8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폭이 0.54보단 커야 되고 시작점도 1.27보다 커야 되고 끝점도 1.81보다 커야 되는데 요 폭도 0.54보다 넓어야죠. 생명가능지대에 머무르는 기간은 A가 더 길고 C가 더 짧죠. A 행성이 B보다 길다. 맞는 말. 답은 5번입니다. 자, 12번. 그림은 빅뱅 우주론에 따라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 우주의 구성 요소 AB의 밀도 변화를 나타낸 것인데 AB는 물질, 암흑에너지 중 하나다. 밀도가 유지되고 있는 애가 에너지죠. 밀도 감소하는 게 물질. A는 물질이다. 맞는 말이고, 우주 배경 복사는, 자, 요거는 빅뱅 후 38만 년 후에 방출된 건데 기억 시기를 지금 보면 이게 지금 10의 4제곱이니까 만년이에요. 만년. 38만 년이 지나야 되는데 요게 만년이니까 기억 시기 이전 안 되죠. 물질 밀도분의 암흑에너지 밀도. 암흑에너지 밀도는 일정했기 때문에 물질 밀도를 판단하면 되는데 니은이 크냐 이랬으니까 니은이 물질 밀도가 작으면 돼요. 자, 니은이 물질 밀도 작죠. 그래서 맞는 말. 답은 3번입니다. 자, 13번. 그림 가나는 주계열성 AB와 주계열성 중심으로부터 표면까지 거리에 따른 수소 함량 비율. 자, 표면에는 수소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중심부에 얘는 아직 있고 얘는 조금밖에 없죠. 얘는 이제 수소 핵융합 반응을 더 많이 한 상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와 B가 주계열 단계에 도달했을 때 질량은 5배. 자, 둘의 질량은 똑같은데 얘가 더 주계열성에서 뒷단계, 아니 요거죠. 요게 더 뒷단계로 가는 거지. 수소가 이만큼 핵융합에 참여했고 얘는 요 정도 반응했으니까. 그러니까 누가 더 나이가 많니? 이러면 가가 많고 얘가 좀 더 어린 거죠. 자, A의 중심부엔 대류액이 있다. 질량이 태양보다 5배니까 대류액이 있는 거죠. A 중심핵에서 헬륨 핵융합, 아직 수소 남아있기 때문에 틀렸죠. 주계열 단계에 도달한 이후 나이가 누가 더 많냐인데 가가 더 많은 건데 이걸 A로 해야 되겠죠. B가 A보다 길다? 아니죠. A가 더 길죠. 답은 1번입니다.
자, 14번 그림 가는 현재 지구의 공전궤도를 현재, 나는 지구의 공전궤도 이심률 변화. 그래서 이심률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 자전축 세차운동의 방향은 지구 공전운동 반대고 반대 이렇게 이쪽으로 모기 쫓듯이 허이 허이 허이. 자, 주기는 26,000년. 자, 옳은 것을 골라라. 가에서 지구가 근일점에 위치할 때 겨드랑이 큰지럽다. 현재 시점에서 겨울은 근일점이죠. 그래서 북반구에서 이게 겨울 돼야 되니까 자전축이 이렇게 돼야 돼요. 가에서 지구가 근일점에 위치할 때 북반구는 겨울이니까 남반구 여름 맞죠? 북반구 남반구 계절이 반대니까. 근일점 원일점에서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의 차는, 근일점 원일점에서 지구에 도착하는 태양복사 에너지 차는 왜 생기냐? 문손잡이 그림을 그려보시면 알게 되지만 이심률이 커질수록 근일점이 가까워지고 원일점이 멀어지기 때문에 차이값이 커지죠. 근일점 원일점에서 지구에 도달한 태양복사 에너지의 차가 언제 크냐 이랬으니까 이심률이 클 때가 큰 거예요. 그럼 A가 이심률 큰지만 확인해 주면 됩니다. A 이심률 작고 B가 크네요. 틀렸고. 우리나라에서 기온의 연교차는 13만 년 전이 현재보다 크냐? 지금 얘는 세차운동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세차운동 주기가 26,000년. 그러면 요거 26,000년을 13만 년으로 나눠보면 뭐 암산되는 사람들은 바로 해도 됩니다. 26,000. 그럼 0 3개 지우고 0 3개 지우면 얘는 얼마예요? 2, 50, 6, 5, 30이니까 5배죠. 세차운동 주기가 26,000년인데 총 5번 주기를 거쳐서 원위치 된 거기 때문에 세차운동, 계절 바뀌는 걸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기온의 연교차는 이심률만 보면 되는데, 즉 이 상태를 그냥 그대로 보고 이심률이 커졌다. 그러면 겨울이 가까워진다. 겨울 거리가 짧아지니까 그럼 연교차는 감소하게 되죠. 추운 애가 따뜻해지니까. 자, 연교차 13만 년 전을 보면 여기 10만 년, 20만 년. 근데 중요한 건 현재보다는 다 이심률이 커요. 그럼 13만 년 전이 이심률이 더 컸다? 그럼 겨울거리가 가까웠다? 그럼 연교차는 작았기 때문에 현재보다 크다라는 말이 틀렸죠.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평소에 연습을 좀 해두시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자, 15번 엘니뇨 라니냐 문제인데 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에서 관측한 부역풍의 동서방향 풍속 편차, A, B 중 어느 한 시기에 관측한 수온 편차, 요거는 수온 편차고 깊이에 따른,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이게 바다예요. 요거는 이제 위에서 요거는 그냥 그래프고, 가에서 AB는 엘니뇨 라니냐 시기 중 하나고, 자, 요게 중요한 겁니다. 플러스는 서풍, 마이너스는 동풍. 플러스는 서쪽에서 불어왔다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는 동쪽. 편차값이 더 동풍일수록 라니냐죠. 적도 부근 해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조건적인 건 아니에요. 적도 부근 해역이라. 그러면 풍속 편차가 마이너스가 나올 때가 라니냐라서 얘가 라니냐, 요게 엘니뇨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동태평양 쪽에 지금 수온이 낮아요. 용승이 있다는 얘기고 남동무역풍이 셌다는 얘기니까 요거는 라니냐. 그래서 나는 B랑 연결되는 것. 자, 기역 나는 B에 관측한 거고 A일 때는 엘니뇨, 동태평양 적도 부근의 자, 수온 편차는 플러스가 되죠. 엘니뇨는 따뜻해지니까. 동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에서 수온 약층이 나타나는 깊이, 엘니뇨 때는 용승이 약해지니까 수온 약층 시작 깊이가 더 깊어지죠. 이게 엘니뇨 때. 이게 수온 약층 시작 깊이. 적도 부근에서 수온 약층 시작하는 깊이가 A가 깊냐, A가 엘니뇨냐 이건데 A 엘니뇨니까 맞는 거죠. 답은 3번. 자, 16번. 그림은 동해의 어느 지점 두 시기에 측정한 수온과 염분. 요게 수온, 요게 염분. 1월, 8월. 자, 수온이 더 높고 수온이 더 낮으니까 요게 8월이죠. 우리나라는 8월이 여름이니까. 기역은 1월 틀렸고, 혼합층의 두께는 수온이 누가 더 좀 일정하냐인데 기역은 0에서 100m까지를 보면 수온 변화가 이렇게 커요. 근데 얘는 수온 변화가 별로 없죠. 여기 0에서 100. 그러니까 기역이 지금 혼합층이 더 얇기 때문에 기역이 두껍다는 틀렸고 답은 2번입니다. 자, 기역에서 해수의 밀도 변화를 봐라 이랬는데 수온 염분에서는 이쪽으로 갈수록 밀도가 커지죠. 그럼 0에서 100. 얘는 지금 이만큼의 변화인데 기역만 보는 거구나. 0에서 100이고 그 다음 100에서 200. 그럼 100에서 200이면 여기에요. 그럼 여기 변화가 더 크죠. 여기 변화가 더 작고 0에서 100이 100에서 200보다 크다. 답은 2번. 자, 17번. 그림 가나는 두 외계 행성계. 두 개예요, 두 개. 중심별의 시선속도 변화를 나타내고 두 외계 행성계는 행성이 하나씩 있고 별의 질량, 별과 거리 사이는 행성의 거리는 똑같다. 그 다음에 나란하다. 시선 방향이 나란하니까 기울어 있는 건 아니다. 자, 최대 시선 속도가 10이고 얘는 20이에요. 그러니까 가의 별의 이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가부터 일단 생각을 해보면 여기 별이 있고 공통질량 중심이 이제 여기라면, 그리고 여기가 행성, 나도 별하고 행성의 거리는 똑같다 그랬죠. 똑같은데 지금 시선 속도가 더 크다는 얘기는 같은 시간 동안 더 크게 돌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공통질량 중심이 행성에 더 가까운 거죠. 나가. 그래서 가와 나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 가에서 T2일 때 T2는 시선 속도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거니까 지구에서 만약에 쳐다본다 이러면 이쪽으로 움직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까워졌다가 멀어지는 거니까 요 시점이 T2죠. 별이 여기 있을 때 그럼 행성은 반대편에 가 있죠. 행성과 지구 사이는 가장 멀죠. 그래서 틀렸고.
행성의 질량은 가가 나보다 크냐? 자, 나에서 더 큰 거죠. 공통질량 중심이 행성 쪽으로 가 있으니까. 자, 답은 2번입니다. 행성 공통질량 중심 사이 거리는 똑같은 거죠. 가가 더 크죠. 자, 18번. 그림은 별 ABC의 물리량을 나타낸 것이다. ABC는 두 개는 주계열성, 하나는 거성. 자, 태양 정보가 나왔을 때는 태양 써먹는 거예요. 그래서 HR도를 이용하면 좀 쉽다 그랬습니다. 광도, 표면 온도 이쪽. 그러면 태양 대충 자리를 잡아주고, 자, 여기 태양. A는 태양하고 표면 온도가 똑같은데 반지름이 크죠. 그러니까 A는 이거 움직였다. A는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고, 그 다음 B는 온도가 더 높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되고, C는 제일 끝에 있어야 되죠. 자, 주계열성이 하나라고 했는데 만약에 A가 주계열성이 돼버리면, A가 주계열성이면 태양하고 여기 같은 자리에 있는데 반지름이 지금 제일 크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되죠. A가 주계열성이면 B, C 중 누군가도 주계열성인데 반지름이 A가 제일 크기 때문에 그래서 A는 거성이 돼야 되고 B, C는 이렇게 주계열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L은 4파이 R제곱, 시그마 T 4제곱을 써놓고 각각을 비교해보면 태양은 반지름 1제곱, 온도 1제곱, 그래서 광도를 1로 놓으면 A는 반지름 10제곱, 그 다음 표면 온도 1의 4제곱. 자, 이거 4제곱이네요. 그럼 이거 100이죠. B는 표면 온도 2, 2의 4제곱, 반지름 3의 제곱, 9 곱하기 16으로 해두겠습니다. 이거 16. 자, C는 표면 온도 5니까 5의 4제곱, 그 다음에 반지름 8, 8의 제곱. 그래서 이 큰 값. 자, A는 주계열성이 될 수는 없어요. C는 B보다 질량이 크냐? 주계열성에서 광도가 더 큰 C 또는 반지름이 큰 C는 질량 크다. 그래서 니은 맞고. A와 C의 절대 등급차는 5보다 크냐? 자, 일단 광도는 지금 C가 더 큰데, 그죠? 요거는 100이고 얘는 지금 100보다 당연히 큰 거니까 64에다가 5를 4번 곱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A와 C의 절대 등급 차인데 광도가 얘가 100이고, 그럼 얘가 광도가 5보다 크려면 100배 차이니까 요게 지금 100배 차이보다 커야 되죠. 얘가 지금 100인데 그럼 요게 만보다 큰 숫자여야 된다 이건데, 8의 제곱 그 다음에 5의 4제곱, 8하고 5만 곱해도 40, 또 8하고 5 곱하면 40, 그럼 8의 제곱 썼고 얘 5의 제곱, 그럼 25 남죠. 여기 25를 5에다가 이렇게 곱하고 여기다 5를 곱하면 여기 200이고 요거 200이니까 200, 200의 제곱, 그러면 4만이 나오죠. 4만.
얘가 100인데 이게 4만이니까 4만? 그럼 이건 400배 큰 거죠. 그러니까 100배 차이보다 크다. 이렇게 바로 검증만 해도 되고, 그래서 맞는 말이죠. 4번이 되겠습니다. 대소 비교만 해도 돼요. 자, 19번 후퇴속도 문제인데 우리 은하와 외부 은하 AB에 대한 설명. 적색 편의량 Z는 기준파장 람다 제로, 람다 빼기 람다 제로다. 그래서 이제 이 Z는 람다 제로분의 델타 람다다. 이 식 얘기하는 거고, 허블 법칙 만족한다. 속도는 홈런. 자, 후퇴 속도 식은 빛의 속도 곱하기 Z값이죠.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 은하에서 A를 관측하면 기준 파장이 500인 게 503.5로 관측된다. 자, 우리 은하에서 A를 볼 때, 자, 속도는 홈런, H는 상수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게 같은데, 요게 지금 Z값이라서 R하고 Z가 비례해요. 그럼 여기서 이제 Z를 구하면 여기 500분의 3.5가 되는 거죠. 우리 은하에서 B를 관측하면 600인 애가 608.4다 그랬으니까 B에 대한 Z값은 600분의 8.4가 되는 거죠. Z는 거리에 비례하기 때문에 요 둘이 지금 몇 대 몇인지를 해보면 500분의 3.5, 600분의 8.4인데, 자, 요거, 요거 지우고 요거, 요거 지우면 5, 7에 35, 0.7인데 10 곱하면 35, 84. 그리고 6, 1은 6, 6, 1은 6, 24니까 6, 4, 24, 14죠. 그러면 1대 2. 아, 우리 은하에서 A까지는 거리의 비가 A 대 B가 1대 2라는 얘기. 자, B에서 A를 관측하면 적색 편의량은 우리 은하에서 A를 관측한 것의 루트 3배다. 자, 이게 지금 거리 비예요. 1대 2대 루트 3이라는 거죠. 1대 2대 루트 3. 그래서 우리 은하랑 A가 1, 우리 은하랑 B가 2, B랑 A가 루트 3. 자, 그러면 우리 은하랑 A가 1 차이, 우리 은하랑 B가 2 차이인데 AB가 루트 3이 돼야 돼요. 자, AB가 루트 3. A가 이쪽으로 가더라도 물론 이제 생각나는 숫자가 딱 되면 걔로 해도 되고, 여기 1이고 이게 2면 여기는 루트 5죠. 이게 더 들어가야 되는데 잘 생각해 보면 1대 2 루트 3, 2대 1대 루트 3, 바로 그 직각삼각형 비율이죠, 여기가. 그래서 요게 1이 되는 거고 A, 그 다음에 여기 B.
뭐 다시 보기 좋게 그리면 여기가 2, 여기가 1, 여기가 루트 3일 때 루트 3이 A랑 B까지고 그 다음에 우리 은하가 이렇게, 자, 요런 그림 직각삼각형 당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60도죠. 자, 여기 30도고. 자, 우리 은하에서 A까지의 거리는 얼마냐? 속도는 홈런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데 허블 상수가 70 곱하기 R은 빛의 속도 3 곱하기 10의 5제곱, 그 다음에 아까 구한 Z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500분의 3.5. 자, 계산해도 되고 여기 30을 바로 넣어보면 7, 3, 21, 2100인데 5, 7에 35, 7, 3, 21. 그래서 성립이 돼요. 그럼 얘가 30이면 나머지 거리도 30, 60, 30 루트 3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안 물어봤어요. 자, 우리 은하에서 관측한 적색 편의량은 B가 A의 2배라는 거 구했죠. B에서 관측할 때 우리 은하랑 A의 시선 방향은 30도인 것도 찾았죠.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전체적으로 할만했는데 20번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20번은 G2에서 나왔던 쌤이 이제 여러 번 영상으로 올렸던 회전 유형 연습이 돼 있었으면 이제 좀 쉽게 풀고, 그게 아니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림 어느 지게의 현재 위치와 고지자기의 위치를 나타냈고, 고지자기 방향으로 주르륵 어느 지게에 기록되어 있는 고지자기의 흔적들을 이제 보여준 건데, 80, 60, 40, 20, 빵. 자, 이런 식으로 간 것처럼 보이는데, 이 문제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요 60, 40, 20 빵이, 이건 이미 기출돼서 뭐 쌤이 이제 회전 유형으로도 연습을 시켰던 거기 때문에 이거는 처음 보면 풀기가 어려워요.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60, 40, 20 빵. 이게 다 거리차가 없는 회전 유형의 요 형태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를 처음 만나고 풀 수는 없고 한번 풀어 보셨어야 되는 거예요. 지게가 이제 이렇게 있다 이러면 60, 그리고 얘는 위도도 지금 딱 다 30도씩이에요. 60, 40, 20 빵. 60, 40, 20 빵. 그래서 이게 회전한 겁니다. 요렇게가 회전한 거예요. 이렇게 간 게 아니고 지게가 요 시기에 요렇게 회전한 거예요. 그 다음에 80에서 60은 지게를 향해 가까워진 거죠. 요거는 이동 유형이 섞인 겁니다. 가까워진 거고. 그러면 지게도 80에서 60 사이는 가까워진 거예요. 북극하고. 그래서 회전 유형하고 이동 유형이 지금 섞여 있는데, 이 모든 북극들은 여기에 있었는데 80에 60, 과거에 가까워졌다는 얘기는 지게가 멀리 떨어져 있다가 가까워져서 요 위치에 왔다는 얘기니까 요 뒤편에 있었던 거예요. 여기 뒤편 남반구에 80에서 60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회전을 이렇게 하면서 그때 기록됐던 게 뒤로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이 문제는 회전 유형을 다뤄봤어야 좀 풀 수가 있습니다. 처음 만나서 풀긴 어렵고, 회전 유형. 쌤이 이제 이 회전 유형하고 이동 유형은 연습하는 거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거 연습해 보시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요거는 이동이었고 요거는 회전이었는데 겉보기 운동, 일종의 겉보기 운동이라서 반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지게가 접근했다가 그리고 회전했다. 이렇게 왔다가 윙 하고 돌아간 거예요. 이렇게. 자, 80에는 적도에 있는 게 아니라 남반구라서 틀렸고 40에서 20 복각 변화가 없습니다. 회전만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파악만 하면 답은 바로 나와요. 시계 방향으로 회전했다. 자, 이거는 연습해 주시면 돼요. 문제를 푼 학생들은 수고 많았고 잘 복습해가지고 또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저기 앞만 보고 달리는 거야.